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자, 오늘은 라디오 방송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딱히 정해진 주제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아마 짧게 끝날 거예요. 희망은 한 30분, 20분, 30분 하고 싶은데 그게 그만큼 안 되니까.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작업하실 때 화면 안 봐도 되니까 쉬실 때, 그리고 잘 때, 설거지 할 때, 밥 먹을 때, 뭐 어느 때나 들을 수 있는 편안한 소재로 하고 싶은데 사실 그런 게 쉽지 않죠. 그게 됐으면 누구나 다 그렇게 했을 테니까요. 일단 유튜브라는 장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시간에 구애받지 않으니까요. 네, 일단 봄이 왔습니다. 그쵸? 4월이기 때문에 명백한 봄입니다. 오늘 제가 산책을 해보는데 봄 향기가 갑자기 확 오더라고요. 이 봄 향기라고 하면 애매하니까 꽃 향기가 갑자기 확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 했더니 옆에 보니까 가정집이 조금 시골 가정집인데 꿀벌 키우고 있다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달콤한 게 꿀 냄새였나 봐요. 그 꿀을 맡아보면 뭔가 향긋하면서 시큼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향기가 있는데 달큰한 향기가 느껴져서 보니까 꿀벌을 키우는 집이더라고요. 그래서 쏘임주의라고 써있더라고. 그리고 공원을 갔는데 공원은 이제 거미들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이 늑대거미라든지 여러 가지 딱정벌레도 보이고요. 바닥을 천천히 보고 걸어야만 보이는 게 있어요. 빨리 걸으면은 큰 것밖에 안 보이는데 가만히 멈춰서서 앉아서 지켜보면 그제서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작은 벌레들이. 그렇죠. 일단 벚꽃이 여러분이 사는 지역은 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있는 데는 핀 애들이 있고 안 핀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큰 나무들은 안 폈고 작은 나무들은 조금씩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일단 저희 집에 있는 사과나무가 있는데 걔네들도 이제 이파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제 벚꽃 하니까 생각났는데 이제 봄 축제가 한창이 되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축제도 많아지고 각각 이제 여행객도 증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 그리고 친구와 대화할 기회를 좀 많이 늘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이 진행을 굉장히 어수선하게 하고 말을 느리는 게 있는데 딱히 대본이 없어요. 일단 나오는 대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제대로 할 때는 간단한 대본 그리고 간단한 주제를 적어 오면은 그나마 매끄럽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또 소통이 실시간으로 되면은 그럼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얼마나 자주 할 거냐. 개인적으로는 매일 하고 싶죠. 근데 그게 안 될 것 같으니까 한 일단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 것을 목표로, 시간은 길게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면 그냥 짧게라도 해보는 걸로 일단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또 봄이 환절기잖아요. 춘곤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건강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황사, 미세먼지 그런 것이 또 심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또 벌 같은 것도 이제 활동하기 때문에 쏘일 수도 있고요. 뱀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도 항상 유의해야 합니다. 등산 같은 것도 이제 많이 할 시기니까. 자, 이제 건강하니까 생각나는데 이제 봄에 또 환절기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스트레스 받는 요인이 많아지는 시기예요. 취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다음에 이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학생들 그리고 대학생들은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됐죠. 그러면 이제 또 새로운 사람, 새로운 배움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스트레스라는 건요, 만악의 근원이 아니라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가 화병도 일으키고 복통도 일으키고 두통도 일으키고 어쨌든 좋은 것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려면은 잠을 잘 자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이제 잠을 자면은 호르몬이 나오는데 그 호르몬이 수면이 아니라 수면 중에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잠을 잘 자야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핸드폰을 조금 일찍 끄는 습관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잘 되진 않아요. 저도 맨날 늦게 자는데 그래도 조금씩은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 생각을 하나 안 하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잘 유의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 봄철 건강관리 포인트 세 가지를 방 검색해봤어요. 첫 번째가 이제 수면은 보약, 조금만 일찍 주무세요. 그쵸, 잠 일찍 자야 하죠. 이 낮잠 같은 경우에도 20분 이상 자면 안 좋다고 하잖아요. 15분 정도 자는 게 딱 좋다고 하는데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커피냅입니다. 커피냅. 이 커피냅이 뭐냐? 점심때쯤에 커피를 먹고 잠을 딱 자면은 15분 있다 깨어난다는 이론이에요. 왜냐면 카페인이 몸에 흡수되는데 15분 정도 걸린다고 하거든요. 이 카페인은 잠을 깨는 호르몬과 되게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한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잠이 깨는 거죠. 아침에 각성이 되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너무 커피를 아침 일찍 먹으면 안 좋다고 해요. 잠에서 깬 지 뭐 1시간, 2시간 있다가 먹어야 이게 호르몬이랑 겹치지 않아가지고 좋다고 하는데, 이게 만약에 너무 일찍 일어나자마자 먹게 되면은 그 호르몬을 받아들이는 수용체가 겹쳐져가지고 오히려 그 잠이 더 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은. 뭐 그런 건 이건 TMI였고, 이게 또 감기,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영하로 떨어지진 않는 것 같은데 다음 주 날씨 보니까 그래도 한 5도 미만이 좀 있더라고요. 얇은 옷을 챙겨가지고 입었다 벗었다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일교차 때문에 저도 지금 파프리카를 키우고 있거든요. 파프리카는 이제 고추랑 친척인데 밖에다 내놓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실내에서 1년 정도 키운 건데 이게 고추를 조사해보니까 마이너스가 아니라 그냥 10도 미만이면은 냉해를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놓지를 못하고 있어요. 햇살 좋은데 가끔씩 내놨다가 들여놨다가 하고 참 안타깝습니다. 물론 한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슬슬 내놔도 될 것 같긴 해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 7분, 8분 정도 분량이 나오는데 이 빈 구간을 조금 자르면은 한 6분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이 라디오라는 것이 대본이라든지 주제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AI한테 물어볼까요? 자, 시청자들에게 라디오에서 하면 좋은 멘트를 몇 가지 알려줘. 자, 구글의 제미니에게 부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래 걸리네요. 자, 그래요. 이 브금을 제가 옛날에 쓰던 거 몇 가지를 준비해 왔는데, 긍정적이고 따뜻한 응원. 오늘도 라이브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힘든 일이 있어도 라디오에서 웃음과 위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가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 좋습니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데 몇 가지 알려줬습니다. 뭐 소통 방법, 긍정적인 주제, 뭐 감사 인사, 멘트 예시. 자, 그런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거를 굳이 다 들을 필요는 없고 그냥 틀어놓을 수 있는 영상이 필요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뭐 할 때 유튜브 뭐 하나 틀어놓거든요. 근데 뭔가 이 비는 시간이 있더라고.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 그 비는 텀이 있으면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 이게 약간 중독의 증상, 습관의 증상인데, 뭐 제 영상이 혹시나 뭐 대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대체가 안 되더라도 그냥 이렇게 올려보는 걸로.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만 올려도 한 달이면 4개 올리는 거고, 1년이면 몇 개야? 4 곱하기 12, 48개. 어이구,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혹시나 좀 한 텀이 줄어든다면 더 되겠죠? 텀이 한 2주에 한 번씩 해도 24개야. 그 정도면 해도 충분하죠. 일단 한 15분 정도 얘기를 해보고, 그러면 한 10분 정도 얘기가 나올 거야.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게 되겠죠. 뭐 개인적으로 이제 사실 사연 같은 거 하는 폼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옛날에 한 몇 년 전이야? 한 8년도 더 됐지? 8, 9년 전에 페이스북에서 이런 사연을 한번 모아서 라디오 같은 걸 한번 간단하게 해봤어요. 그때 나쁘지 않았는데 뭐 그냥 짧게 짧게 간단하게 한 거라서, 근데 이번에 제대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뭐 구글 폼 같은 걸로 만약에 받는다고 치면은 좋은데 관리하기가 좀 번거로울 것 같아. 뭐 네이버 카페 같은 거에 뭐 비밀글 같은 것도 살 수 있나? 그러면은 좋을 것 같고, 뭐 어쨌든 간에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브금이 또 뭐 있냐면 이거. 자, 노래가 많이 틀어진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맹브르의 라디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이게 좀 들을만 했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좀 장기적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맹브르 플러스가 원래 맹선생으로 해서 아예 맹브르랑 다른 결로 가려고 했거든요. 이 게임 쪽이나 뭐 그런 제가 많이 하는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제 제가 맹브르 채널은 올리는 게 생물에 대한 이야기, 약간 다큐 같은 느낌이라, 그래서 저의 라이프 스타일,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을 소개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지게 된 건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또 맹선생으로 하면은 관리하기 또 이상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름을 맹브르 그리고 맹브르 플러스 이렇게 바꿨지. 생각해보니까 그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결이 어차피 다르고, 구독하는 사람은 어차피 그게 마음에 들어야 구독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막 있다고 해서 부담 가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구독하고 말고 또 보건 안 보건 좋아요 누르던 말던은 시청자분들 선택이기 때문에 부담 가질 필요 없을 것 같고, 일단 내 채널이기 때문에 부담을 내려놓는 게 중요하다. 사실 이게 라이브 같은 거는 굉장히 겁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채지직이랑 뭐 유튜브 라이브 만들어 놓고서도 녹화 방송을 하고 있는데, 사실 사람이랑 소통하는 게 좋긴 한데 그만큼 또 리스크가 크잖아요. 여러분이 리스크라는 건 아닌데 저 자체가 실수를 할까봐 그게 참 문제죠. 물론 제가 뭐 대형 유튜버도 아니고 뭣도 아니지만 그래도 실수 안 하고 조용히 지나가는 게 보기 좋으니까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라디오 채널 센터가 안 맞네. 뒤에 있는 동그라미가 튀어나왔어. 뭐 이것도 그냥 불편 요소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